새벽 야반도주에서 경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억텐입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이제 경주 갔다 오면서 운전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마탱이가 가가지고 서울 올라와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어요.
I'm good.
이제야 좀 정신 차리고 이렇게. 네. 오늘의 주제는 내 친구의 모하비입니다.
I've been trying to tell you in the most polite way. It's hard to say you're still part of me, but you took things that you swore you wouldn't take. It's hard for me.
와, 이거 완전 상남자의 차네 진짜. 아, 이게 이렇게 시트 분리돼 있네?
응, 쏘렌토 싼타페 다 이리 나오잖아.
아, 몇 킬로 탔지? 16,000킬로 탔네. 출고한 지 얼마나 됐노?
5월.
이게 좀 묵직할 줄 알았거든? 그랜저에 비해서 별로 안 묵직하다.
어, 그래? 가볍다고?
그랜저가 이번에 너무 묵직하게 나왔나? 모하비가 왜 가볍게 느껴지지?
얘가 이제 섰다가 출발하는 가속은 굉장히 느리거든. 차가 무거우니까. 토크가 높으니까 이렇게 지그시 밟아주면 얘가 힘이 좋으니까 쭉 치고 가. 엔진이 좀 부들부들한 거 장점. 연비는 안 좋고.
디젤인데 연비가 안 좋아?
얘가 공연비가 9.3km인가? 이전에 탔던 모하비는 10km 넘었거든. 근데 뭐 환경 뭐 그런 것 때문에 1년 전 모델보다 출력 3마리 낮다.
엔진 사이즈는 계속 줄여야 되고 차는 힘이 없어지고.
음, 잘 닦은 도로 갈 때는 승차가 나쁘지 않아.
이런 도로에서 만약에 승차감이 안 좋게 나온다면, 야, 이거 속도 잘 붙네.
<laughs> 음, 음.
순식간에 80 치고 올라왔는데? 이게 속도가 붙었을 때 힘이 좋구나. 그랜저는 저기에 속도가 붙어도 힘이 안 좋거든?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옵션, 알콘 브레이크 검은색 휠이랑 묶어놨어. 들어가는 옵션 중에 제일 비싼 옵션이었나? 이 재질 봐봐. 얼마나 싼티나는 재질이야.
이게 얼마지?
얘 딱 6100 나왔나? 이거 하여튼 여기 다 합쳐서 6200인가 주고 샀어.
야, 근데 차급에 비해서 확실히 좀 소재를 신경을 안 쓰긴 했네.
그러니까 이 뭐야 이게? 이거 백미러 봐, 백미러. 이게 언제적 백미러야 이거.
이 백미러는 모하비는 단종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그냥 어 EV9 나오면 단종된다는 얘기가 지금 파다해.
스팅어는 단종시키면서. 아, 진짜 요런 나무 소재도 뭔가 살짝 올드한 느낌이네.
아재 감성 이거.
맞다.
아재.
그러니까 나는 디젤이 초반 힘이 좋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 이 차는 초반이 막 되게 시원하게 나간다는 느낌은 아니네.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지.
하지만 조금만 속도 붙여서 밟아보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다.
디젤 치고 좀 부드럽다 해야 되나? 이게
이게 나는 항상 가솔린 차를 타다 보니까 막 부드럽다라는 건 잘 모르겠어.
어. 디젤이 아무리 부드러워봤자 가솔린 앞에서는 안 되지.
역시 렉스턴 형님 운전 뒤에 애 태우고 운전을 저렇게 하시면 어떤 인생을 살고 계신 겁니까?
네,
오, 야, 이거 출렁거린다.
출렁거리지. 어.
아, 요런 출렁거림.
그러니까 이게 뒤에 타면 멀미 안 나는 거지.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갬성으로 타는 차라고.
이 차 감성 맞지?
<laughs>
그래도 그랜저만큼 불안하진 않다. 그랜저가 엄청 출렁거려 생각보다.
그걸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요거 운전 좀 좋아하는 사람들?
아, 정말 싫어하겠지.
이렇게 가면 너무 불안한데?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전체적으로 시야는 되게 좋은데?
아재들 눈 안 좋거든.
<laughs> 시야들이 시원시원하고 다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
<laughs>
<laughs> 그리고 요 턱도 되게 낮아.
음.
이게 더 시원함을 주는 것 같아.
음.
약간 이거 진짜 화질 진짜 대박인데? 80년대 그 영상, 참고 영상 있잖아.
<laughs> 눈 안 좋은 아재들 상대로 말이야. 좀 깨끗한 거 좀 해주지.
진짜 원가 절감이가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기존 모델이랑 모든 부분이 똑같아.
모하비를 만약에 누가 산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 사면 만족할 것 같은데?
좀 듬직한 거 좋아하는 사람? 외관적으로. 성능적으로는 사실 그렇게 추천해 줄 만한 건 아닌데.
감성을 충족시키기 좋은 건가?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 뭔가 쏘렌토 타기는 좀 애매하고 펠리 가자니 펠리가 안 이쁘다. 이러면 답은 딱 뭐밖에 없어.
<clears throat> 국산차 중에서는
뭔가 뭐 GV80 너무 비싸고 또 시간 없는 사람? <laughs> 어, 한 달 반,
출고가 빨라야 되는 사람.
흔들흔들거리지. 전 모델 처음 모았을 때 보기는 엄청 딱딱해 보이는데 막상 타니까 계속 출렁출렁거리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투박하게 충격을 받긴 하는데 딱 충격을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같이 출렁거려 버리는 느낌이네.
음,
마초 컨셉이잖아 약간 모하비가.
그렇지. 그 와이드.
저번 모델 니 모하비 탔었나?
18년형. 항상 로망카였는데.
로망카였구나. 야, 그럼 니 꿈을 이뤘네.
근데 이제 한 10만 킬로 탔나? 타고 나서 느낌이 있었지. 아, 이렇게 큰 차 타봐야 80% 이상 내 혼자 타는데 친구가 아, 이제 아재차 그만 타고 재밌는 거 타라. 그래가지고 아 그래 막 고민하다가 BMW X2 그거랑 GLA 스팅어도 있었다. 농업으로 돌아서고 큰 차가 필요하면 내가 좀
다시 모하비로.
다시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모하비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네.
2열 접고 버섯 싣고 많이 팔려다닌다.
그럼 펠리세이드는 왜 고려 안 했는데?
아, 너무 아저씨였다 내한테는. 펠리세이드가 지금 펠이 된 게 그나마 조금 나은데 그전 모델은 난 너무 안 이뻤어.
좀 패밀리카 느낌이 있어. 아빠차 같은 느낌.
왠지 아빠 차 느낌도 있고 모든 성능에서 펠리가 좋지. 승차감도 좋고 차도 더 크고 가솔린 하면 엔진도 더 좋고 막 있는데 아, 디자인이 너무
펠리가 의외로 승차감이 좋다고 하더라고.
엄청 좋다 하대.
근데 엔진음이 좀 커지네, 스포츠 모드 하니까. 계기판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 HDA2인데 왜 깜빡이 키면 차선 변경해 주잖아. 그 기능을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 그래도 차선 바꿔줄 거 아니야. 근데 그 기능 잘 안 쓴다 하대.
그랜저도 저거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더라고. 발동하는 상황 자체가 되게 복잡한 것 같아.
맞지? 뭐 직선이어야 되고 앞뒤 차 없고 이런.
그리고 옆에 차들의 속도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딱 맞아 떨어져야 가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왜 만들어놨는지 모르는 기능 중에 하나지. 그냥 여자친구 옆에 탔을 때, 야, 이거 내가 옆으로 가는 거 아니다? 이 정도밖에 안 돼.
아. 어라운드 비춰 나왔을 때, 아, 이거 위성에서 쏴주는 거라고 하면 진짜요?
이제는 안 믿지 사람들이. 모하비 화질은 가능할 수도 있겠다. <laughs> 진짜 인공위성 화질 같은 느낌이 드네.
<laughs> 그러니까 씨 구글 이거 확대하는 거랑 사실 비슷해 씨.
<laughs> 와, 얼마나 확대를 했으면 해상도. 오! 의외로 충격이 안 커.
딱딱함과 출렁함이 동시에 존재하는 하이브리드 승차감이라고.
자, 어떤 구간에서 출렁거리는지 감을 못 잡겠어.
<laughs> 분명히 퉁 칠 때는 엄청 밑에 딱딱해. 근데 오는 거는 출렁거려.
<laughs> 이런 느낌. 약간 하체가 춤을 추는 듯한 느낌 있잖아. 그래도 전세대 모하비보다는 지금 모하비가 좀 더 개선된 느낌이가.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좀 많이 나아졌어.
전 모하비는 완전 딱딱했나?
아니, 이보다 더 출렁거려.
아 진짜?
롤도 더 심했고 지금이 그나마 좀 땅땅하게 좀 잡고 있는 게 이 정도야.
얘가 진동이 없는 게 어떻게 보면 6기통이라서 좀 디젤이 진동이 덜 느껴지는 것 같아.
그렇다 하더라. V6. 응.
진동이 너무 없어, 소음에 비해서.
아, 벤츠 우람하네.
벤츠가 그냥 싼타페 같이.
응.
나는 항상 저기 벤츠는 SUV가 좀 못생겼다고 생각했었어.
맞아.
앞태는 그나마 봐줄 만한데 뒤태가 너무 못생겨. 오히려 뒤태는 쏘렌토가 더 예쁜 것 같아. 모하비 이거 얘도 괜찮고.
깜빡이 안 켜면 돼, 뒤에서. 덩치 이만한데 비 깜빡이 요만하대. 몰랐는데 카니발도 이랑 똑같더라. 덩치 이만한데 깜빡이 요만한 거 두 개 딱딱딱딱.
아 진짜? 이제 사람들이 깜빡이를 안 켜고 다니니까 그냥 퇴화시켜버린다.
<laughs> 안 쓰는 기능이라서 <laughs> 점점.
<laughs> 이번 그랜저도 깜빡이가 되게 아래에 있어.
네.
잘 안 보이는 위치에다가 박아놨어.
어,
이 의도는 어차피 니네 안 쓰잖아.
깜빡이는 통보용이잖아. 방향 꺾고 나서 깜빡이 켜는 게.
그거 승리 세레모니잖아 그냥.
<laughs> 어.
<laughs> 전세대 모하비에 이어서 또 신차로 신형 모하비를 타고 있는 친구인데, 친구가 이렇게 또 불평을 하더라도 차에 애정이 느껴지면서 약간 귀여운 투정같이 느껴지더라고요. 한번 샀던 차를 또 이렇게 사기가 힘들잖아요. 모하비가 가성비 차량도 아니고 비슷한 가격대에 다양한 매력들의 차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모하비를 다시 구매를 했다는 것은 분명히 모하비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지 않나. 물론 저는 이 가격이라면 GV70을, 오늘은 친구이자 구독자인 모하비 차주님의 차를 조져봤습니다. 혹시 또 제가 또 차 조져드리길 원하는 분이 계시다면 제 문의 메일로 보내주시면 5030으로 조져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의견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2.5 엔진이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기도 하다.
It feels.